어, 되게 잘 살았다. <laughs> 그리고 남은 인생도 잘 살자. 그냥 자연 속에서 사셨으면 좋겠다고. 네, 자연이 많은 곳에서 사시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예전에는 저희가 장비를 차에 다 싣고 갔는데, 그러면 장비 나눠주고 뭐하고 우왕좌왕하고 나중에 반납할 때 그런 사고도 많고 해가지고요. 아예 그냥 주문하신 장비를 갖다가 가방에 넣어서 다 지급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받아서 확인도 가능하고 서로 간에 이제 오해도 없겠네요.
요거, 이게 바다에서 바닷물에 담그는 수중 서치고요. 이게 엘프 만이에요. 여기 배터리 이십 암페어 들어가 있고 배트리스 배터리하고 얘하고 둘이 같이 해서 쓰는 거예요. 가격도 아마 웬만한 해루질 펜션 중에서 제일 비싸요. 고가예요.
가장 중요한 게 안전이죠. 아무래도 바다에 가시면은 뭐 일부러 내가 안전하지 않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는데, 자기도 모르게 하다 보면은 물속에서 물속 깨끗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점점 깊게 들어가신 분들 계세요. 그러다 보면은 설명을 미리 드리고 바다에서 제가 옆에 있으면서 계속 지켜보면서 위험하지 않게 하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냥 제가 이렇게 여기서 바다에 가고, 음, 펜션에서 이렇게 접대하고 이런 것만 보셔도 저한테 오셔서 저도 사장님처럼 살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안면도에 내려오게 된 계기가 뭐냐, 또 안면도에서 살면 좋은 점이 뭐냐 많이 물어보세요. 아니요, 꼭 안면도로 오라고는 안, 안 하고 그냥 자연 속에서 사셨으면 좋겠다고. 네, 자연이 많은 곳에서 사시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사용법을 만들어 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어차피 봐도 못 보고 없으니까 막 집중하지 마시고 집중은 하되 일행분들과 대화도 나누시고 해서 긴장을 서로 간에 풀어주셔야 돼요. 네, 긴장을 너무 많이 하셔서 그러니까 웬만하면 두 분이서 그냥 평소에 얘기 안 하도 요번에 기회 한번 얘기 한번 하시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조금 하시면 되고.
아, 이제 뭐 전쟁 시작이죠. <laughs> 가서 정신 없어요.
긴장하니까 바다에서 여자분들 같은 특히 막 어지럽고 구토하시고 다리 져서 쥐나고 하는 경우 많아요. 긴장을 계속 풀어줘야 돼요. 이따 바다 가서도 한 시간 동안 어차피 잡을 게 별로 없으니까 똑같이 해드려요. 계속. 해야 돼요. 안 하면 이분들 돈 내고 다리 져서 나가신 분도 있고 못해요. 해줘야 돼요. 이런 거. 먹고 살려면 해야 돼요. <laughs> 이 정도만 돼도 되게 편해요. 왜냐하면 표정들이 좋잖아요. 웃고 막 하는데 가끔 표정 안 좋고 딴지 거신 분 아주 가끔인데 그러면 막 피곤해지는데 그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건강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 사실은. 사장님은 도대체 무슨 좋은 걸 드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건강은 사실 유전적인 게 크잖아요. 저희 부모님이 원체 <laughs> 건강하시고 지금도 그래서 저도 좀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건강보다는 사고 <laughs> 걱정이 더 많죠. 그래서 안전에 되게 되게 중시해요. 육십이 살. 그때도 똑같이 이러고 지내고 있을 것 같은데 어, 되게 잘 살았다. <laughs> 그리고 남은 인생도 잘 살자. 사고 없이 제, 저희는 원체 막 이런 사고 소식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아는 분들도 바다에서 많이 돌아가셨거든요. 그래도 젊은 나이에. 그래서 저는 좀 사고 없이 자연사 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리고 여기 자체가 물색이 워낙에 잘 나온 데고요. 근데 막상 가가지고 이따 물색이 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방류하는 것까지 저희가 방법이 없어요. 어제 비 왔잖아요, 새벽까지요.
그렇죠.
근데 이따 간조 시간 맞춰서 방류를 하게 되면 집에 가야 돼요. 아, 재미난 에피소드 하나 있는데, 이제 그날따라 손님이 딱 한 테이블밖에 없었어요. 여성 두 분. 그 여성 두 분을 갖다가 모시고 가는데 차가 오다 말고 멈춰 있는 거예요. 한 십 분을 멈춰 있다가 쫓아오는 거예요. 물어봤어요. 왜 멈춰 있냐 물어봤더니 자꾸 사장님 바다도 아닌데 이상한 데를 가셔가지고 긴장돼가지고 못 쫓아가겠다고. 이따 가보시면 알 거예요. 길이 어떤지. 어, 웬일이지? 오늘 딴 데 펜션들 안 오나? 왜 이렇게 차가 없을 리가 없는데 이 시간에?
응? 아무도 없네.
웬일이야?
잘 됐다. 일단 우리가 선점을.
처음엔 좀 걱정이 제일 컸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도시에 있는 것보다 지금 만족을 더 하는 것 같아서 엄마가 그냥 하고 싶은 거 <laughs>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원래 귀촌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제 엄마가 펜션에서 자주 막 도와주러 오고 놀러 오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제 좋더라고요. <laughs> 장점이 커서. 그냥 엄마가 너무 그 자기가 안전하다고 항상 <laughs> 당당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별 생각 안 하실 때가 <laughs> 많은 것 같아서.
하, 하루 들어갔다 나오시면 기절하세요. 일단 오면 엄청 신나하세요. 저렇게 고동만 주워도 좋아하세요.